일어나 야 일어나라고 응? 30분이라고 빨리 씻어 개강 안했죠 그지만 존을 분러 갑니다 준영아 준영아 인사해줘 누가 침비행기 타자 했어 어떤 놈이야 이직 년 만에 가는 일본 아기 왕사랑 가니까 어때? 크 공항 버스 <laughs> <응, 보스> 타러 가자. <따라가자. 웃음> 준이랑 신혼 여행 재밌게 잘 다녀올게요. 리장동다시로조심세요은 <laughs> <laughs> 준아, 우리 일본에 도착했어. 기분이 어떻니? <laughs> 국내선 17번으로 오시면 이렇게 히타역 갈수 있는 데가 있는데요. 어렵게 버스 승천권을살수 있습니다. 한 번, 삼0이쓴거 기록 좀. 어들이면 어림. 음... 자 계란 계란 샌드위치 먹어 보겠습니다. 네. <laughs> 고도 <laughs> 쇼레도 사이타. 시작 쇼바이. 갑자기 필카를 좀 이기죠. 아, 기차 들어오는 거 찍었어야 했는데

<목소리가> 안녕어세요저준씨 <laughs> 집이 너무 좋아요. <laughs> <이 같은 웃음> 저희숙저에는요 이런 게있답게저 <laughs> <laughs> 개나대. <laughs> 어? 여기? 간이 어? 음. 또 찌르러 왔어. 여기다. <laughs> <laughs> 오, 그 바로 있다. 숙소 안에서 길을 잃었어요 근데 여기 아니야어야로기야 진짜 어디지? 큰일 났다 아아이이그 들어갔잖아 심지어 올라가는 것도 어기력무슨 <laughs> <laughs> 직원분의 도움으로 간신히 방에 찾아왔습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왜? 왜? 어? 와사비? 이거 한 입에 넣어봐 이거? 어. 이걸 한 입에 넣었어? 박살인지 몰랐어 이거를왜한 입에 넣어 이거 어때? 렇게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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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이 되고 있는 거이푸딩이랑크림브이같이이는데위렇게 이렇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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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이렇이나둘 이렇게. 이 이렇게. 이렇게. 이렇 또 <laughs> 하나가 어떻게 맞추냐 혼자 이제 착 뜯어버리면 내가 무슨 반사적으로 뭐 순탄한데 너무 순탄하지 않나 았나 <laughs> 진짜 똥 싸다가 그렇게 <laughs> 생각하는 거토다 심지어 너 여권도 나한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<laughs> 어떻게 비행기 시간을 착각을 하지 그러니까 얼마 대충 생각한는 거지 뭐지 <laughs> 이거는 <나. 웃음>

어안 되겠다. 와. 지윤 씨 오늘은 저희가 어디에 있죠? 아, 머리 만지는 중이니까. <laughs> 저희는 어제 산소 텐시에서 1박을 하고 히타로 다시 넘어온 다음에 히타에서 자전거 여행을 하고 있는데. 뜻밖의 신사를 만났을 때, 오! <웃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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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두 번째 스텝. 장화 덮밥 먹을 거이용. <laughs> 저희 모츠나베를 먹으러 왔는데 이치후이라는 곳인가봐요 근데 놀랍게도 한국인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그렇지만 어, 그게 11시 한 10분쯤 어. 새콤한 말하자 갑자기 <laughs> 새콤한 소곱창 초절이 미소된장만 모츠나베고 3분기에 먹으면 되는데 벌써 여기 대창 보인다. 대창이랑곱창 치는 거랑 뭔가 된장육수 맛있네. <놀람> 내 고장 레시. 내장도 많아. 이거 얘 마치 GPS를 잘못 잡는다 p s e e 귀여 일광욕을 즐기고 있었나봐 햇빛을 가리면 안 되겠다 엄청 많아. 니집베니니집베니 네네 이렇게 귀여워. 어, <laughs> <laughs> 머리박치기 뭐야? 이 머리박치기 너무 웃겨. 뭘 비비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머리를 그냥 박아 버려. <laughs> 인사해 주세요. <고마워요>. 안녕. MBC야. <laughs> <laughs> 안녕. 우리 반가워. 응? 쉬었나 시아이고꾹기 <laughs> 공중 꾹꾹이 얘네는 진짜 순해 학교 고양이들보다 훨씬 순해 선 어? <laughs> <손> 넘었어? 덴진 <laughs> 역에서 다자이유 하는 중 오늘 여행 마지막 날인데 체크아웃 하고 바로 앞에 스미오시 신사에 왔습니다. 숙소 바로 앞에 이런데 있다니. 어, 근데 지금 쉬고 있나목쭉 당기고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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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절두번 하면 안되듯이 그두번 하면 안되는데 자 클리어! 떠십니까 저요? 아무렇지도 않은데요? 이게 무슨 뜻일까요? 제발 대학 보내주세요 대학 갖고 싶어요 제발 경희대 패디과 그리고 잘생긴 남자 부탁해봤죠? 2, 6학번 죄다 꼴뚜기잖아요이 2학번 친구를 덮어버리자 <laughs> 2학번인데 잘생긴 사람 있겠죠 저희는 18학번이잖아요 <laughs> 저희가 그 꿈을 이 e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<laughs> 어? 어? Kakasmida. Oh, k i 대보자 나 a So, you are the leader of 에 h 도 Kishuna. You are the leader of t 옆에 초콜릿은... 초콜릿 초콜릿향? 좀 나는 느낌이고 저는 플레인이 가장 맛있었습니다. 5 플레인, 5 1 초콜릿 and 2 sweet p o t 출발에 이어 도착도 시간을 꽉맞춰는데 유준이와의 선박사의 여행은 어떠셨나요 기신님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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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행복했다고 하네요 <laughs> 다음으로또꼭 여행을 갈수 있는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 아, 저희의 귀여운 선박사의 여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<laughs>